요즘 자연 먹방이 유행이잖아. 다음에 무슨 자연을 만들어볼까 하다가 바다 먹방 요청이 많더라고. 그래서 준비해본 오늘의 컨텐츠는 아, 이거 진짜 열심히 준비했으니까 좋아요 한 번씩 부탁해.
바다 먹방.
먼저 바닷물을 만들 거야. 냄비에 파워에이드, 젤라틴을 넣고 열을 가해 섞어줘. 그리고 냉장고에 3시간 이상 넣어서 굳혀주면 돼. 그럼 이렇게 젤리 형태가 돼.
탱글탱글.
만든 젤리를 그릇에 담아주고 한쪽으로 치워줘. 그리고 원하는 파도 모양이 나올 때까지 좀 부셔줘.
이쪽에는 모래를 만들어줄 거야.
모래는 미숫가루로 표현할 거야. 미숫가루를 빈 공간에 솔솔솔 뿌려줘.
다이소에서 2,000원으로 산 눈꽃 머랭 쿠키.
이걸로는 파도 거품을 표현해줄 거야. 물 사이사이에 작은 조각을 내서 생동감 있게 표현해봤어. 다이소에 1,000원으로 파는 물고기 캔디로 바닷속에 헤엄치는 물고기도 넣어줘.
모래가 살짝 아쉬워서 허브맛 솔트. 모래 같죠?
모래 자갈 디테일 조금 추가해주기.
그리고 밑에 조명을 올려주면 바다 한번 먹어볼게요.
완성!
설탕을 안 넣어서 단맛이 되게 약해요.
물고기랑 물이랑 물 자체는 거의 무맛에 가까운데 심심한 맛을 물고기가 채워주는 느낌?
이제 모래도 먹어볼게요. 아니, 이거 왜 맛있어요?
허브솔트가 들어가서
간이 된 느낌? 바다는 맛있기도 맛있는데 만드는 과정도 너무 재밌으니까 한번 따라해보세요. 그럼 안녕!